여기가 작아지기 때문에 목도 가늘어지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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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오, <laughs> 너무 신기해.
한 번도 안 알려줘. 계속 올라가지.
오, 신기해, 신기해. 그럼 빨리 시작합시다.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자, 여기 다 해놨으면 이제 여기를 풀어줘야 여기가 이렇게 싹 올라가요.
맞아요. 음. 오호.
음, 요 턱 라인이 올라가요.
네.
자, 이 흉쇄유돌근 앞 목인데요. 내가 여기 한번 잡아보시고, 음, 네, 잡아보시고 두께하고, 음, 아픈 정도 한번 느껴보세요.
여기요? 아, 이렇게, 이렇게 목. 예. 네. 어. 네네네.
그리고 반대편.
반대편. 어, 네네.
자, 음, 자, 이 포인트는 발에 있어요.
어느 정도인지 알 것 같아요. 발.
어, 목은 상체에 있지만 목 흉쇄유돌근을 풀어줄 수 있는 혈자리는 엄지발가락에 있어요.
네네.
음, 그래서 어려운 혈자리는 하나도 없고요.
음.
다 손가락 발가락에 있어요.
아.
무릎 아래.
네.
자, 앞에 보면 뼈하고 뼈가 있어요.
네.
음, 요 사이를 갈 거예요. 뼈하고 뼈.
어.
자, 여기에요.
아. 아, 시원하다. 아유, 시원하다. <laughs> 아유, 이제 누가 주물러 만지면 그렇게 시원해요. 아.
<laughs> 그냥 남의 손만 닿으면.
예, 아유. 아니, 제가.
자, 끝까지 가면 엄지발가락, 엄지발톱, 그 다음 엄지발톱.
네.
요렇게만 눌러주실게요. 이 길을 따라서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아유.
근데 여기 되게 시원한 자리예요.
엄청 시원하네요, 지금. 제가 어제 좀 힐을 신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가 지금 굉장히, 어우, 뻐근하게 느껴질 정도로, 어, 너무 시원해요.
음. 혼자 하니까 그 느낌이 안 오죠.
아, 힘들어요, 그냥. <laughs> 하지만 지금 뭐 아까 이야기하신 대로 얼굴 리프팅이 되는데 이 정도 뭐 수고는 뭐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응. 다리도 시원하고 얼굴도 리프팅되고.
네. 다리 부종도 빠질 것 같아요. 사실 저 지금 이거 여러분 두꺼워 보이지만 절대 이게 부은 거예요.
음, 많이 빠져요. 부은 거예요?
백 퍼센트 부은 거예요. 다 붓기예요. 이거 다 허예요, 허.
저는 전신이 부었어요. <laughs>
<laughs> 다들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여기를 어.
음. 여기를 지금 저희가 의자에 앉아 있어서 조금 불편해 보이실 건데 이거 그냥 침대에서 자기 전에 양반다리하고 하면 되게 쉬워요.
네네. 네. 아. 어우.
시원하시죠?
네, 시원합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하이힐 신은 날, 많이 걸었던 날, 오래 서 있었던 날 여기 한 번씩 해주시면 좋고요.
네. 어. 네네.
그리고 체기 있을 때 여기 이렇게 누르시면 효과가 있습니다.
네.
전혀 상관없는 발을 만진 것 같지만 자, 지금부터 흉쇄유돌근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네, 발 만진 손으로 목을 <laughs> 만지도록 하겠습니다.
내 발인데 어때?
맞아요.
음.
어, 여기 말랑말랑해졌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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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까 잡았던데. 아, 여기가 아까는 그 매직펜 두께만 했는데 지금은 색연필?
음.
정도의 두께인 것 같아요.
음.
어.
반대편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어, 말랑말랑해졌어. 신기해.
음, 제가 보기에도 좁아졌어요. 얇아졌어요.
오.
조금 다른가요? 양쪽이?
네, 여기는 소심, 소심줄 같아요. <laughs> 소심줄 알죠? 아.
어, 자, 이렇게 해서 보면, 자, 여기가 작아지기 때문에 목도 가늘어지세요.
예, 예, 예. 아, 정말요.
어, 목이 가늘어지고 여기가 풀어지면서 앞에, 음, 목 주름이 생기는 것도 예방을 할 수가 있고요.
음.
제가 잠깐 정면에서 좀 볼게요.
네.
음, 거울 한번 보실게요. 좀 달라지셨나요?
어머나. 어머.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음.
음. 이쪽 얼굴이 채워진 느낌이죠?
이쪽이 더, 네.
어.
그리고 약간 더 올라간 느낌이에요.
음.
입꼬리랑 지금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약간 미세하게지만, 아, 미세하게가 아니라 내 눈으로 가능하면은, 어,
네. 여성분들은 다 체크되실걸요, 지금?
네.
음.
눈썰미 있으신 분들은 아마 비교가 가능할 것 같아요.
음.
저희 뭐 절대 뭐 그동안 이 찍은 거 이상으로 막 누르고 막 이런 거 아니거든요. 지금 한 두세 번 왔다 갔다 한 게 단데. 이게 많이 할수록 또 효과가 좋아요?
자주 할수록?
아, 한 번에 많이 하는 것보다 자주.
음. 네. 그래서 그냥 어려울 거 없이 자기 전에 한 번씩만, 그러니까 내가 나 혼자 스스로 막 마사지를 하는 건 어렵지만, 음, 쉬는 날은 팔다리도 이렇게 만져주고, 이거 할 시간이 없는 날은 자기 전에 손가락, 발가락만 이렇게 눌러주고 주무시면 잠도 잘 오시고요.
네. 음. 어.
음, 동안 얼굴 유지하는 데도 비결이 될 거고, 좋은 화장품, 좋은 기계 쓰시는 것보다 이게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아.
태영 씨한테 한 번도 안 알려줘.
오, <laughs> 너무 신기해.
계속 올라가지?
오, 신기해, 신기해.
어, 이거 삼십 분 후에 더 올라가요.
오, 여기 입꼬리 여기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오, 너무 신기하네요. 그리고 되게 바로바로 이렇게 효과가 있으니까.
음, 그리고 아마 지금 얼굴에 무게감이 다르실 거예요.
네. 아, 아니 이게 진짜 병원 가서 그 시술 받고 관리 받고 하면은 시간도 시간이고 비용도 비용인데 언제 어디서나 돈 한 푼, 빵원 한 푼도 안 들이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아, 너무 좋네요.
음. 그죠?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봬요.